혜준 여기 앉아. 응. 야, 도토리묵 개맛있다. 응. 나? 알았어. 매장 들어와서 더 안으로 들어와야 계단 있다. 올라오는 계단. 밥이 나왔어. 얼른 와. 음. 너 코트 샀어? 여기, 여기.
아, 여긴가?
어, 저기 어찌됐든. 여기네, 유통.
뭐?
그치? 먹지를 못하겠네.
어, 이거 우리 집에 있는 컵 똑같다?
아, 여기 안에까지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?
그치?
어.
어머, 왜 이렇게 뜨거워? 왜 이렇게 뜨거워, 컵이?
뜨거워도 다 필요 없다 했다니까?
컵이 너무.
이거를 잡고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그니까, 그치?
어.
아, 진짜로.
어, 진짜 진심이야.
진심이야.
두 개. 하나는 부족해.
아니, 알았어, 일단. 일어서서 찍어야겠다.
어, 맛있겠다.
저 하나만 제발 찍어.
아, 예, 예, 죄송해요.
만져봐, 너가. 완전 뜨겁지?
아니, 너무 뜨거워. 너무 뜨거워.
잡고 들어봐, 들어봐.
아니, 못 들어, 못 들어. 너무 뜨거워.
아니, 들을 생각을 해봐.
아니, 근데 들 수가 없어. 아니, 근데 양쪽으로 들어야 돼, 이렇게. 근데 너무 뜨겁잖아.
진짜 너무 뜨겁다.
아, 이거 초콜릿 그거야? 아이스크림?
초코무스.
아,
초코무스.
아이스크림 아니야, 가위. 그리고 여기 안에 라즈베리 뭐 있을걸? 시럽 같은 거.
푹푹 퍽하이구만.
헉! 진짜 꾸덕하다.
음!
그러니까 청주 무조건 갔다. 청주 가보고 싶었어.
청주에 근데 뭐가 있지?
저 이제 꿈이에요, 꿈이.
이름이 너무 귀엽네.
그 꿈이 왜 있는지 알아? 내가 쭈꾸미 좋아하잖아.
그래, 진작에 꾸미러 하지. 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꾸미로 한 거야, 쭈꾸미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저희 지금 카페 가고 있습니다.
길 알아?
어디 카페 가고 있지? 아니?
대충 가다가 좌회전하면 나올걸?
맞아. 딱 그 여기서 이제 해야 돼.
아.
약간 그런 곳이 있어.
이거 에어드랍으로.
여기 가희 옛날에 꽃 들고 사진 찍었잖아.
야, 너네는 너 눈썹이랑 어?
여기야?
아, 그 옛날에 있어 나.
여기야?
얘 결혼 축하한다고 했나?
어, 알아, 알아. 어.
임신 축하한다 했나?
아, 아니, 결혼, 솔드 아웃 케이크 해줬더라고.
맞아, 맞아. 아, 힘들어. 안 찍을래라. 인터넷 진짜 인터넷 거리지 마.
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이거 뛰어오는 거 찍었어야 됐는데.
나 강아지를 풀고 야, 심지어 또 풀고 싶던 거 알아?
아, 진짜?
들어갈 때? 다시 왔어.
아니, 너가 너무 멀리 갔어.
어, 여기 우린 여기 있는 줄 알았지.
그니까 나 근데 며칠 전에 수경이랑 서울 갔는데
어.
아, 그때도 진짜.
진짜 비둘기가 엄청 많은 거야, 진짜.
그런 기분이야 내가.
나 진짜 기절하는 줄 알아. 나 공중전 안에 숨어 있었다니까. 너무 무서워가지고.
아, 나 답답했어. 근데 다행인 거는 건물 사이로 지나가는 길이 있었어.
어. 어.
아,
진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. 나 그거 없으면 나 거기서 못 나왔어.
그래.
개웃겨.
무섭다고. 내가 지금 그런 기분이야.
너무 무서웠어.
너는 서로가 서로를 이해해서 다행이네.
그래.
진짜.
나는 이해가 안 가.
쟤는 주사도 이해 못하고, 강아지도 이해 못하고.
근데 난 솔직히 가희가 강아지 무서워하는 좀 이해가 안 돼.
에?
<laughs> 아니, 왜냐면 비둘기 너무
어릴 때 물려봐.
야, 비둘기는 더 똑같아. 왠 줄 알아?
너무 징그럽잖아.
비둘기는 공격을 안 해.
비둘기는 그냥 가만 그래.
에? 아니야, 비둘기 나한테 진짜 엄청 날라와.
아니야.
한번 날개 해봐.
아니 근데 갑자기 비둘기가 나 이러거든?
근데 왜 그래? 조금.
비둘기 색깔인 거야 옷이.
아니야, 비둘기는 더 더러워.
아 그래?
응.
근데 약간 색깔 바뀌었지.
어, 근데 야, 털, 여기.
그래.
이렇게 야, 웅크리고 있으면 비둘기 같을 것 같은데?
아, 왜 그래? 아, 토할 것 같아, 나 지금.
아니 갑자기 나 아무 생각 없었거든? 비둘기하고 갔는데 색깔이 비둘기인 거야 갑자기.
영.
<laughs> 근데 나 지금 좀 토할 것 같아.
아니 그래 혜주야. 비둘기 좋은 거야.
안 좋아, 뭐가 좋아.
비둘기.
이거 사진 한번 찍을까, 얘들아?
생각보다 너무 작다, 케이크.
너 똑같은 거 살 거야?
어.
우와. 이거 향 맡아봐. 수지 잘 나.
음.
이거. 맡아봐.
아 그냥 알코올 냄새 나는데?
어, 그래, 잘못 뿌렸나 보다. 그럼 다시. 이게 어떤지 맡아봐.
오, 상큼하네.
이게 좋지?
근데 그냥,
혜주가 산 건 이 향이야. 다시 한번 맡아봐.
나 마리노키드 할 걸 그랬나?
나 마리노키드로 두 개 골랐어. 향이 너무 좋아서.
이게 뭐야 도대체?
근데 이거 한 번 더 쓸래? 다음 마리노키드.
수지 살몬. 진짜 은은하게 달아. 마리노키드는 진짜 강하거든.
아, 이게 더 좋다.
수지 살몬?
근데 나도 이런 은은한 게 좋아. 난 향 센 거 싫어해가지고.
음, 음.
주말에 오랜만에 나와.
만석. 여기도 사람이 너무 많아요.
아, 그래, 내가 저기 좀 가보자. 야, 이게 주말이구나.
어.
그러니까 주말에 나오기 싫.
평일에 와야 돼.
근데 어디야? 저 원래 우리 갔던 카페 저기야? 아, 워킹 어라운드 맞아. 안 되는데 나 왼쪽. 아, 이거구나.
큰 걸로 할까?
세 명은 이게 더 잘 나올 것 같긴 한데.
맞아, 가로로, 가로로.
맞아.
근데 이걸 한번 찍어보자. 이것도 찍어. 그 이거 시켜. 아니야, 내가 뭐 알아서 시켜볼게. 아까 이거 설명하신 거 시켜볼게. 어떡하냐, 이거 콜라.
왜냐면 초가 좀 귀엽거든요.
아, 뭐 샀냐? 초.
오, 야, 야, 귀엽다.
네, 귀엽다, 그치?
어.
근데 일단 한 입 먹. 아, 사진도 찍어야 된다 했지.
사진 찍어야지.
그럼 내 걸로.
안 뜨거워?
야, 하나도 안 뜨겁고
맛있어? 어. <laughs> 근데 뭐 소스 같은 거 없냐, 여기?
도우가 일단 엄청 얇고 핫소스 달라 그래?
소스 같은 거 없어? 어.
저게 화덕인가? 화덕은 아니지, 저런 거. 오븐이지.
오.
야, 이거잖아. 야, 이거잖아.
어딘데?
통창. 이름이 안 나오네? 이거잖아, 통창.
어, 맞아, 맞아, 거기야.
이름이 안 나오네?
가자, 가자.
일단 가봐, 그럼. 먹을게. 먹을게.
잘 됐지, 포샵 나.
어, 너 완전 티 안 나게 잘했다.
집밥 좀 전수해줘, 혜지한테.
포샵.
나 진짜 엄청 티나게 했는데.
그냥 유캠 퍼펙트로 얼굴 좀 줄이고.
너 아직도 유캠 퍼펙트 쓰는구나.
어, 나 그걸로만 해.
그게 뭐야?
어.
옛날 진짜 20살 초반에도 그거 썼던 것 같은데.
어플. 어, 나 그걸로 써. <laughs> 그게 제일 자연스러워, 포샵할 때.
너
아니야, 잘 나왔는데?
이따 올릴게.
달라 좀.
잘 모르겠어.
만날 때, 제가 언제 그랬어요?
진짜 이랬어.
어, 그래요?
한 번 더 해봐. 해봐.
만날 때!
야, 내가 보냈어. 6만 원짜리. 우리 집에 6만 원짜리 보냈어. 15만 원 썼죠? 시댁에 30만 원, 우리 집에 30만 원 쓸 예정이야. 그러면 지금 벌써 70만 원 나갔죠? 우리 할머니한테 소고기 15만 원 쓰거든요.
아니, 조용히 말하라고.
15만 원이고 또 그 사람은 50만 원 선물에 뭐 보내.